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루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첫 방송을 하는데요. 좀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할까 고민하다가 프리티켓을 공유할 거예요. 물론 우정 헤어 액세서리 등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이것부터. 화질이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화질을 좋게 하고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시온, 하이디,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할게요. 이건 제 우정 티켓. 이건 제 옛날의 우정 티켓이죠. 이것도 제 우정 티켓. 머리를 바꿨고 이것도 제 옛날의 우정 티켓. 이건 교환한 것들이에요. 이건 아로마 거. 이거는 다른 친구랑 교환한 거. 그리고 또 다른 친구랑 교환한 거. 제 거. 제 거. 제 옛날 친구 거. 그리고 드림 샤이닝, 이거 헤어 액세서리죠. 여기까지는 우정 티켓과 헤어 액세서리 바꾸기였고요. 다음은 이거죠. 마멀레이드 flower top. 못 보기에는 정말 죄송합니다. 마멀레이드 flower shoes, yellow green elegance top, yellow green elegance skirt, yellow green elegance shoes, 치키 리틀 서큐버스 shoes, 솜사탕 푹신 푹신 shoes, 바니 매직션 로얼 원피스, 마리오네트 뮤 샤이닝 네온 원피스, 티트리안 프라스 스커트, 스타일 월렉스 릴렉스 summer shoes, 세일러 리본 shoes, 베이비 몬스터 shining 네온 원피스. 아, 그리고 저 영어 못 읽어드릴 수도 있어요. 깜빡하고 너무 빨리 해서. 푹신푹신 핑키 브라질 shoes, 브리탁 티시 팬츠 부츠, 샤이밍 클래식 shining 네온 원피스, 홀릭트릭 shining 네온 원피스, 하트풀 shining 네온 원피스, 치키리츠 서큐버스 shoes, 캔디 아라모드 shining 네온 원피스. 제가 아끼는 프레시 드레싱 팀 S 원피스, 룩스타일 레이디 팬츠 R, 클래식 shining 네온 shoes, 수북 부켓 cute 원피스, 하트풀 shining 네온 shoes, 홀릭트릭 shining 네온 원피스, 치키라트 shining 네온 shoes, 드림 하트 레이스 스커트 S. 이렇게 코디도 다 했고요. 다음은 밀피 컬렉션 친구랑 교환한 게 있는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라라 lollipop 우정 티켓. 근데 여기 앞에 보시면 lollipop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친구랑 교환했잖아요. 교환했기 때문에. 이거는 스커트, fancy jewel top, fancy jewel 펌프스. 다음은 드림 우정 티켓인데요. 제 거밖에 없어요. 아직 교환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전 메이저 데이세 아이돌이랍니다. 제 우정 티켓. 제도 우정 티켓. 제 거 우정 티켓 이렇게 다 소개드렸고요. 그리고 네, 퓨언 프리미엄 웨딩 코디. 제가 처음으로 얻은 드림 티켓이죠. 메이저 돼가지고 처음으로, 아니 처음은 아니고 했긴 했는데 친구한테 줬어요.
엔젤릭 코클리코 코디. 놀라운 서머 어드벤처 코디. 경쾌한 서머 어드벤처 코디. 엉뚱한 서머 어드벤처 코디. 디어 아이돌 서머 그랑프리. 서머 드림 퍼레이드 코디. 저 이거 안 해봤는데 자동으로 입혀진 거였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악플은 양해해주세요. 그러면 빠이빠이.